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 일 목요일 Bread for Day 그날의 양식. 큰 배를 만들려면 바다를 동경하라. 일 년 일 도 여호수아 십 장, 십일 장, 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위에 있는 것들에 너희 마음을 두고 땅에 있는 것들에 마음을 두지 말라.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말씀. 큰 배를 만들게 하고 싶다면 나무와 연장을 주고 배 만드는 법을 가르치기 전에 먼저 바다에 대한 동경심을 심어주어라. 그러면 그 사람은 스스로 배 만드는 법을 찾아낼 것이다 라는 말이 있다. 이 말은 우리 그리스도인들로서도 곱씹어 봄직한데 죄로부터 승리를 거두고 주님 안에서 위대한 인생을 사는 방법 또한 다르지 않기 때문이다. 죄로부터의 승리는 죄를 짓지 않겠다는 다짐이나 노력으로 얻을 수가 없다. 오히려 죄로부터 승리하는 방법은 환상, 비전을 가지는 것이다. 즉, 우리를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주 예수께 대한 환상을 가장 먼저 가져야 한다. 그리고 이미 하얗게 된 추수밭과 구원받고자 하는 죄인들의 간곡한 요청에 대한 환상을 가져야 하며 그들을 지옥의 형벌에서 구해내어 주님 앞에 함께 서는 환상과 거센 불길 속에서도 소멸되지 않은 금은보화가 반짝이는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대한 환상, 천년 동안 통치하는 영광을 누릴 천년 왕국에 대한 환상, 장차 우리가 머무를 새 예루살렘에 대한 환상을 성경을 펼쳐 확인해야 한다. 그러면 죄는 우리의 삶에서 어느새 자취를 감추고 가슴 뛰는 미래를 위해 하늘의 보물을 쌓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죄를 짓자는 육신의 아우성을 죽은 것으로 여기고 오로지 우리에게 상 주실 주님을 위해 살기를 원하는가? 그렇다면 죄를 짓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기보다는 오히려 성경을 펼쳐 위에 있는 것들을 바라보고 거기서 나오는 환상에 마음을 두도록 하라. 이 책의 예언의 말씀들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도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말씀. 그날의 양식, Bread for Day.